오늘은 나주임씨의 문중의 유래를 유교수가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나주임씨의 시조 임비는 고려조에서 벼슬을 지내고 충렬왕이 원나라를 다녀올 때 호종했던 공으로 보좌 이등 공신에 책록되어 철권을 하사받았으며 뒤에 상장군에 올랐습니다. 그 후 시조의 구세손 임탁이 고려 말에 해남 감모를 역임한 후 고려의 국운이 기울고 조선이 개국되자 망국의 한을 가슴에 안은 채 송도 부조현에서 조천관을 벗고 북쪽을 향해 통곡하면서 금성 회진으로 내려가 불사이군의 충절을 지켰으며 두문동 칠십이 현의 한 사람으로 후세의 추앙을 받았고 그로부터 나주임씨의 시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주임씨의 연혁과 인물에 대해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가문을 빛낸 대표적인 인물로는 임탁의 칠세손 임붕이 중종 때 별시 문과의 장원으로 급제하고 예문관 검열과 숙문원 주서를 거쳐 예조 및 병조 좌랑과 이조를 제외한 오조의 참의를 역임한 후 광주 목사로 나갔다가 경주 부윤을 지냈습니다. 그는 문과에 오르기 전에 기묘사화가 일어나자 유생 이백여 명을 이끌고 정암 조광조의 억울함을 논하다가 화를 입을 뻔했습니다. 임복은 명종 즉위년에 증광문과에 급제하여 숙문원 정자에 등용되고 양재역 벽서 사건에 연루되어 삭주에 유배되었다가 풀려나와 무고를 입고 향리에 내려가 은거하였죠. 그의 아우 임진은 무신으로 제주 목사와 오도 병마 절도사를 역임하며 선정을 베풀어 청백리에 녹선되고 청정비가 세워졌습니다. 선조 때 정시문과에 급제했던 임선은 인조반정 후 황해도 관찰사 겸 병마 수군 절도사가 되어 적폐의 시정과 농사의 장려, 군사의 조련을 많이 남겨 이념이 있는 정치가로 칭송을 받았죠. 천오백칠십칠 년 선조 십 년 알성 문과에 급제했던 백호 임재는 지제교와 장악원정에 올랐으나 당시 격렬했던 당쟁을 개탄하여 벼슬을 버리고 전국 명산을 찾아다니며 문필로 여생을 보냈죠. 공조정랑을 역임했던 임화는 임진왜란 때 의병장 김천일의 종사관으로 창의하여 전공을 세웠죠.
정유재란에는 사재를 털어 이순신의 병량을 조달했고 진사군이라는 의병을 일으켜 의병 대장으로 대소전투에 혁혁한 전공을 세웠습니다. 인조 때의 명외교관 임담은 기재가 있는 정치가로도 이름이 났었고 병자호란이 일어나자 총융종사관으로 남한산성에 들어가 남격대 수비에 공을 세웠죠. 특히 임담은 예조 및 이조의 판서를 지내고 판의금 부사에 이르렀으나 청탁을 배제하고 청빈하여 집안이 무척 가난하였다고 합니다. 그 밖의 인물로는 인조반정의 공을 세워 정사 원종공신에 책록되고 국군의 목사와 부사를 지낸 후 시명을 떨쳤던 임타와 이괄의 난에 의병을 일으켰던 임계가 유명했습니다. 안산 군수와 장성 부사를 지내며 선정을 베풀어 선정비가 세워졌던 임세량, 박세채의 고제로 창계집을 저술했던 임영, 동사회강과 노촌집의 저자 임상덕 등도 유명했죠. 임안수는 철종 때 강원도와 함경도 관찰사를 지내고 기로소에 들어갔죠. 구한말에 와서는 임창택이 백운동에 은퇴하여 후진양성에 진력하며 숭악집을 저술했고, 임용상은 을사조약이 체결되자 의병을 규합하여 보현산을 중심으로 광복운동에 헌신하여 독립운동가로 외무장관을 지낸 임병직과 함께 나주임씨의 전통을 빛냈습니다. 이천십오 년 통계청이 발표한 결과에 의하면 나주임씨 인구는 총 이십칠만 칠천육백구십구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